안녕하세요. 캠핑에 빠진 애식가입니다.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안동입니다. 오늘 superhiking 3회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직접 즐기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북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기에 식권이 있다고 해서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아빠 화이팅! 8.67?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자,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
트레일.
트레일은 좀 바뀌지 않았어요.
코롱 사랑합니다.
다코동. 갑시다, 갑시다. 이제 진짜 갑시다. 이제 진짜 하이킹 시작입니다. 드디어 출발 시간은 11시. CP2에서 이제 밥을 준다고 하는데 지금 11시여가지고 생각보다 늦은 점심을 먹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핑에 빠진 애식가입니다. <laughs> 지금 들머리를 넘어서 공동묘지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잘 수 있어요?
잘 수 있지. 파묘에 그거만 안 나오면.
분홍 색깔 쉬는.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머리가 뽀개질 것 같습니다. 어제 너무 많이 마셨어요.
어제 약간 신났죠? 우리는 금요일날 만나면 좋긴 한데 항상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날씨가 다행히도 덥지 않고 흐려가지고 생각보다 등산하고 캠핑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지펙스. 행인 가방 뭐예요?
하이퍼 마운틴.
맞아, 하이퍼 마운틴. 저기는 백두.
그런데 시트 맞아?
이렇게 세 개 다 유명한 거 아니에요?
코롱이 제일 유명하지.
아이, 코오롱은 말할 것도 없죠. <laughs> 비가 내립니다. 비가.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또 걷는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식권을.
이제 점심을 먹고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P3로 이동하고 한 7km 정도 남았는데 힘든 건 아닌데 귀찮네요. 다 오르막길이네. 이런 코스도 있어줘야 하이킹이죠. 아, 길이 진짜 너무 좋네요. 아, 드디어 마지막 CP가 눈앞에 보입니다. 마지막 CP 도착. 힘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또 이렇게 또 키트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이거 주려고 저희 일행한테 이게 딱 세팅해놨습니다. 아, 오늘 저녁입니다. 닭목살, 찜닭, 볶음김치, 콘샐러드, 그리고 밥. 응?
면 미쳤지?
예. 와, 하이볼이다, 하이볼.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목이 간 것 같아요. 아, 진짜 양동근 형님 최고. 아, 지기네.
그리고 거기다 물을 넣고 거기까지 물을 부어.
네.
선까지만. 응. 안에 선 있지?
네. 공기 빼고 닫아요, 그냥 닫아요.
아, 상관없어. 그리고 한번 말아. 위를. 거기다 일단 넣어.
일단 넣어요.
넣고.
일단 넣고.
얘가 닫힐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닫히지? 여기 물 양이 있어. 겉에 있죠?
네.
물 어디까지 부으라고?
네.
거기다 물을 넣고 그만큼만 그 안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네, 이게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그거 닫으면 되는 거예요.
타다. 하댕.
내일 또 5km를 걸어야 되니까 일찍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침 먹으러 Let's go!
Let's go. 이거 왜 찍는 거야, 시간?
샌드위치 그리고 크니 콤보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번에 스토브 하나 샀습니다. 백패킹용으로 샀는데 예쁘지 않나요? 코오롱 스포츠 걸로 하나 샀습니다. 펼치고 딱 끼우고 펼치고 딱 끼우고 쓰는 겁니다. 짠, 예쁘네요 확실히. 자, 그럼 마지막 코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제 1, 2, 3, 4코스 하고 오늘 5코스 이렇게 돌았습니다. 네, 예, 끝. 이제 진짜 끝났습니다. 3회 안동 고아웃 행사 superhiking 너무 즐거웠고 코스도 딱 적당하고 잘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이번 캠핑도 즐거웠다. 끝!